살아계신 예수님, 이제 주님 곧 오실 텐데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게 도와주시옵시고 불 밝히게 도와주시고 기름도 준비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준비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시대를 분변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사회주의 좌익 예수의 목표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회의 포교 중심지가 된 곳이 있어요. 아시아입니다. 예수회 전도 중심지가 아시아 지역입니다. 자, 예수회는 유럽에서 개신교회를 박해하면서 해외 먼 나라로 이교도들 개종을 힘을 썼습니다. 바로 이교도 개종이 바로 예수회 창설자의 근본 목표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신학적 이상은 바로 교황 중심으로 교황의 권위 아래 세계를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건 영락없는 니므롯의 바로 권력 집중 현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전 세계를 하나로 만드는, 그래서 그런 전 세계를 하나로 만드는 정복이죠. 그 정복을 위해서 칼이 아닌 물론 복음을 들고 나갔지만 전 세계로 가지 않은 곳이 거의 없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시아 복음 전파는 주로 로욜라, 바로 예수회를 창설했던 사람이 로욜라, 이그나티우스 로욜라인데 이 로욜라의 가장 절친이었어요. 그리고 인도의 사도로 불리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자주 아마 많이 언급돼서 아실 겁니다. 프란시스 사비에르입니다. 사비에르 신부인데 이 사비에르 신부는 정치적인 수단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심지어는 포르투갈 군대 지원까지 끌어내면서 포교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이라든가 중국이라든가 군대가 선교사와 함께 갔다. 그래서 그 군대로 말미암아 때로는 전쟁도 불사하면서 그래서 이들의 목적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 같은 경우에 그 당시는 청나라입니다. 물론 청나라 정부는요, 자국민에게 판매하는 아편, 마약을 유포하는 것을 막으려다가 영국과 전쟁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아편 전쟁이라고 유명한 전쟁인데 시대적으로 봤을 때 이 전쟁은 영국의 수치로 그렇게 기록되는 전쟁입니다. 왜냐하면 한 나라에서는 국민들에게 아편을 팔지 않으려고 하고, 그런데 이 아편을 영국에서는 팔려고 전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전쟁 결과 중국은 청나라는 대패를 하게 되고 불평등 협정을 맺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대로 홍콩 얼마 전까지 영국 영이었어요. 그러다가 100년 만에 이제는 다시 중국으로 돌아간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바로 이런 불평등 조약을 맺게 되는데, 이때 말입니다. 이 마약을 유포했던 사람들 중에 대부분이 선교사, 예수의 선교사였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지금 중국에서는 마약을 판매하거나 하면은 사형당하는 곳으로 그렇게 저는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중국에서 온 어머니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는데 그렇게 근심이 뚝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아들이 감옥에 가 있는데 평생 감옥에 있어야 된대요. 바로 마약을 팔다가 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사형을 당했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근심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약을 그렇게 엄하게 다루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냐하면 이런 아픈 고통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예수의 신부들이 말입니다. 그 중국 그 강희제라든가 아주 강력했던 왕권을 자랑했던 그런 옹정제 뭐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그 유럽에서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청나라 도자기 유명하잖아요. 그게 유럽으로 가서 굉장히 고가에 팔리기도 하고, 그래서 유럽에서는 청나라를 굉장히 서양에 소개될 때는 평가를 좋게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마 표적이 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의 신부들이 바로 이런 평가들을 내렸다라고 역사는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의 신부들이 중국에 대해서 포교 활동하고 그리고 자국에 들어가서 이런 평가를 하게 되면서 아마 군대를 몰고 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 여러분 남미 국가들 전체를 보면 거의 아편이 굉장히 성행되고 있어요. 그리고 남미 국가들은 미국하고 다르게 북미와 다르게 굉장히 못 살아요. 정말 가난합니다. 극과 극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바로 남미 국가들 전체의 대부분은 가톨릭 국가라는 거 아시면, 예, 아, 예수회가 아편과 함께 갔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아편과 가난한 나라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인도에서는 교황 그레고리 15세가 승인해서 계급 제도 중에서 가장 높은 성직자 계급입니다. 승려 계급이죠. 브라만의 의복이나 관습, 생활 양식 등을 바로 가톨릭, 기독교 의식 안에 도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힌두 교인들을 25만 명을 개종을 시키지만, 이름은 가톨릭으로 개종을 시키지만, 그러나 실제로 그들의 모든 생활 관습이나 그런 종교 생활 자체를 모두 다 도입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기독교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기독교와 바로 이방 종교가 혼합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1549년에 사비에르 신부는요, 말레이시아에서 개종시킨 일본인 야지로라는 사람을 데리고 일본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포교 활동이 시작돼요. 그래서 일본은 벌써 1500년대 복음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착된 그 그리스도인 숫자를 보면 2%가 채 되지 않는 것을 보면 그 예수의 신부들의 전했던 포교 활동의 결과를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군대 비호 아래 예수의 활동이, 포교 활동이 이루어지면서 일본인 기독교인이 그렇게 많지 않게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1599년, 그로부터 좀 한 40, 50년 지난 1599년에 예수의 신부 중에 역시 마테오리치, 이거 우리 다 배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전부 예수의 신부입니다. 자, 북경에 가톨릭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국 가톨릭은 언제 돌아왔을까요? 1784년 중국에서 세례받은 이승훈을 통해서입니다. 그래서 일본은 중국보다 한 30년 앞서 있고 한국보다는 2세기 정도 일본이 앞서 있었다. 우리 한국보다는 적어도 복음 전파가 2세기 앞섰다. 그래서 그들이 빨리 개화를 하게 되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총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전쟁에서 한국과의 전쟁도 마찬가지고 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돼요. 그러나 실제적으로 한국도 보면 그 기독교의 시작이요, 그 훨씬 이전의 시대로 봅니다. 신라 시대로 지금 새롭게 조명되는 게 신라 시대로 보여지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다르다는 거예요. 불일치를 주장한 네스토리우스 학파가 있습니다. 그걸 창시한 선교사들이 있어요. 경교라고 불렀어요. 중국에서. 경교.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경교 선교사들이 AD 635년, 훨씬 이른 그런 시점이죠. 635년에 페르시아로부터 당나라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중국인들은 바로 그들의 신앙과 사상을 경교라고 불렀는데 1956년, 그러니까 불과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죠. 1956년경에 한 지금으로부터 한 60년, 68년 정도 됐을까요? 56년경에 경주에서 출토된 신라시대 유물이 나왔는데 거기에 보니까 가톨릭 유물이 나왔어요. 석재 십자가, 그리고 동제 십자가, 마리아 관음상, 이런 것이 나왔다라는 것은 경교가 들어왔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우리 기독교가 들어온 것은 이승훈을 통해서인데 2세기나 일본보다 늦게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의 기독교 신도수가 거의 한 40%에 육박할 정도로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일본은 바로 침략 국가이고 한국은 침략을 당한 국가라서 압제 민족이었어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있었고 6.25 동란이라는 강대 국가들에 의해서 벌어지게 되는 이런 정말 민족의 거의 절반이나 죽게 되는 이런 전쟁, 참상 이런 것들 아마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성경의 자유사상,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사상이 억압받는 민족에게 들어맞아진 겁니다. 그래서 이 고난이 유익이었던 사실을 우리나라에서 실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본의 다이묘. 이 다이묘는 지방의 토호 세력을 가리킵니다. 다이묘. 자, 일본의 다이묘들이요, 세력 확장을 위해서 여러분 전국시대라는, 일본의 전국시대라는 거 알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서로 힘 있는 사람들이 지방을 다스리면서 세력을 확장하는 때였습니다. 통일된 왕국이 아니었어요, 일본이. 그래서 포르투갈로부터 다이묘들이 화포나 총 이런 신무기를 구입하게 됩니다. 자, 이때 이 천하를 완전히 평정했던 사람이 있는데 우리가 아시는 대로 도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 자, 이 사람이 전국시대를 완전히 끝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화기를 가지고 어떻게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조선을 침략하게 되죠. 선조시대입니다. 이순신과 격돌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장수, 우리가 알기로는 소서행정으로 불렸던 사람. 이 소서행정이 바로 가톨릭 신자고, 그리고 자신의 군대 이름을 기리스탄, 그리스도의 군대라는 뜻입니다. 기리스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그림을 한번 보시면 저 십자가 군기가 저렇게 있어요. 그래서 저 사람들이 한국을 조선시대, 선조시대에 저 보십시오. 총을 가지고 왔지 않습니까? 예수에서 저걸 가지고 왔다. 그래서 제가 예수회는 바로 저런 총과 그런 군사 무기와 같이 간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본군이 사용했던 조총, 또 뭐 화승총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이것은요, 프란체스코 사비에르 예수회 공동 창설자 친구, 로욜라 친구, 그 사람을 통해서 수입을 하게 됩니다. 일본군은 예수의 신자들로 구성됐습니다. 그래서 칼을 차고 다니던 일본군이 저렇게 총을 로 대체하는 시기가 바로 그 시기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국을 평정했을 때, 그럼 전국을 어떻게 평정했을까요? 당연히 저 총을 가지고 했겠지요. 자, 그걸 누가 도와주었을까요?
교회에서 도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전쟁의 뒤에 보면 항상 교회가 있어요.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마찬가지고요. 자, 보니까 선조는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도성을 버리고 도망가지요. 그리고 그때 인구가, 조선의 인구가 100만 명이 감소될 정도로 전국이 초토화되었던 그런 한국을 보게 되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한국을 완전히 진멸시키지 못하도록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자, 기리스탄은요, 일본 에도 시대 기독교 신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에도 시대 기독교 신자들, 즉 포르투갈어 크리스땅에서 유래된 말이 바로 기리스탄입니다. 크리스탄, 기리스탄 비슷하죠. 16세기, 7세기에 바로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포르투갈, 스페인, 네덜란드 여기에서 오는 예수의 신부들, 선교사들의 선교 활동으로 기독교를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1873년 일본 메이지 정부가 종교의 자유를 허용하기 전까지는 굉장히 탄압을 받았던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일본 나가사키에 가면 로마 가톨릭교회 주교 등의 성직자들이 배출될 정도로 지금은 일본 기독교의 가톨릭이죠. 엄밀하게 말하면 중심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방토 다이묘들이 기독교 신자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소총을 화승총을 받아들이면서 조총을 받아들이면서 그들의 신도 같이 종교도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도 나가사키 지역의 기독교 신자들이 대규모 모여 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청가회라는 바로 예수회 단체가 청와대 안에 있는 걸로 압니다. 그리고 행동파 정의 구현 사제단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지금부터 내용은 천주교 신도 임원 가운데서 보내주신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체 내에서 나온 내용들입니다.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전 정부 들어서 청와대 내에서 가톨릭의 입김이 굉장히 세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 전 대통령 내외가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늘 묵주반지를 평소에 끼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자, 문 대통령 모친은 부산 신성성당을 다녔고, 문 대통령은 초등학교 3학년 때 티모테오, 성경이 말하는 디모데겠죠. 디모데라는 세례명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결혼식도 성당에서 했습니다. 청와대에 입성한 이후에는 홍제동 성당의 유종만 주임 신부를 청와대로 불러서 축복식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행동하는 정의사연 구재단, 정의구현 사제단 보시겠습니다. 저 그림을. 자, 한국의 말입니다. 이 사제들이 5,600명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10%에 해당되는 약 500명 정도가 정의구현 사제단입니다. 자, 이들이 하는 일은요, 천주교회 내의 권력, 이권, 돈을 모두 장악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1974년에 젊은 사제들을 중심으로 한국 가톨릭 예수회 정의구현 사제단이 구성된 것입니다. 예수회 소속으로 한국 예수회 이름이 바로 정의구현 사제단입니다. 자, 25명의 정의구현 사제단에게 인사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 뒤에는 누가 있는가? 바로 예수의 신부 프란체스코 교황이 있어서 그 권력이 굉장히 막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교회, 반사제적 활동에 매진하고 있고 4대강 문제로 추기경 사퇴도 이끌어내는 정도로 힘이 있습니다. 좌경화된 예수회는 정의를 위장해서 현재 공산혁명을 주도하고 있다라고 그들은 신도회에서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정치 신부들입니다. 정의구현 사제단은. 자, 이들은 주로 하는 일들이 뭐냐면 북한 주체사상 옹호하는 글을 공식 홈페이지에 올린답니다. 그리고 미사 시간에는 주로 좌익 혁명 관련 정치 강론을 합니다. 우리처럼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예배 대신에, 미사 대신에 바로 좌익 혁명 관련 정치 강론을 하는데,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수원교구의 죽산성당 미사 사건의 배용우 신부 강의 내용입니다. 박근혜가 세월호 참사를 일으켰다. 이명박이 4대강 사업을 시작해서 자연을 파괴했다. 문재인과 김정은이가 악수만 해도 가슴이 뜨겁지 않습니까? 통일이 다가왔다. 이런 강의를 미사 시간에 했단 말입니다. 신부가. 자, 분통이 터진 85살 먹은 이병문, 그분 이름이 바로 미카엘 성도인데, 여기서 무슨 정치선전이냐 항의를 하니까 멱살 잡고 끌어냈다라고 그럽니다.
자, 종북 세력과 힘을 합쳐서 길거리에서 촛불 집회, 국론을 분열시키고, 혹시 촛불 집회에 참여하신 분들 <laughs> 계세요? 예. 촛불 집회를 열어서 바로 이런 길거리에서 국론을 분열시키는 일을 했다는 겁니다. 물론 좋은 의미로도 촛불 집회에 많이 나갔겠지만 그렇게 하면서 국론이 분열되도록 조장하는 일을 뒤에서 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있습니다. 연방제 통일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뭐 교회가 이런 일을 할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교회는 교회 말씀의 본연의 사명이 바로 사도 베드로 이상이 교리했던 것처럼 그들이 바로 초대 교황으로 사도 베드로로 본다면 말입니다. 베드로는 초대 교황으로 본다면 베드로 교황은 말입니다. 뭘 했습니까? 바로 예루살렘 교회에서 말씀 제쳐놓고 다른 것 하는 거, 구제하는 거 이런 것도 마땅치 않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 다시 서자. 그래서 사도들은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고 그리고 사람들은 흩어져서 전도하는 그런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근데 그 모습과는 너무나 판이하게 변해버린 가톨릭 교회의 모습입니다. 자, 제주 강점마을입니다. 미군기지 반대 시위를 누가 하고 있습니까? 역시 수녀들과 신부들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국책사업인 제주 해군기지 건설을 반대하고 4대강 사업을 반대하고 송전탑 반대해서 국고 수천억조가 날아갔다. 그래서 그들은 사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대로 지금 다 뉴스에 나온 것들이라 여러분 알고 계실 겁니다. 북한 연평도 포격 사건을 그 도발을 옹호하는 입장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라는 겁니다. 북한 그런 연평도 포격 그런 것들이. 그리고 천안함 폭격 사건 자체도 부인합니다. 국가보안법 폐지 주장하고 미군 철수, 주한미군 철수를 역시 주장합니다. 평택 미군기지 확장은 전쟁을 불러일으키는 일이다. 비핵화보다 인도 지원이 북한의 말입니다. 먼저다. 이렇게 주장하죠. 그래서 이 무리들은 바로 교회와 나라를 망치게 한다라고 그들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1989년 북한을 방문했던 문규현 신부가 금수산 방명록에 김일성의 영생을 빈다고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명박이 노 전 대통령을 죽였다는 건 몇백 년 동안 기억될 것이며 노무현은 자살이 아니라 타살이라 구원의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그는 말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정의구현 사제단은 유신시대부터 반독재 민주화 운동 중심에 있었습니다. 1987년에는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을 폭로하면서 9월 항쟁을 주도했다. 어쩌면 그들의 모든 그런 사회정의 운동이 일반 민중들이 봤을 때는 합리적인 것 같아 보일런지는 모르겠지만 사실은 이런 활동들이 국가를 와해시키는, 법을 또 와해시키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명박 정부 때는 미국산 쇠고기 불매운동 했었죠. 예, 우리 다 기억하시는데 이들 뒤에도 역시 그들이 있었다. 4대강 사업 반대 집회를 물론 열었고요. 모든 사회 문제에 지속적으로 참여하면서 문제는 분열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국가를 하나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분열을 일으키고, 자, 그리고 이문열 신부에 대해서는요, 아동 성추행, 수녀 성추행 등이 이루어졌는데 제주 교구 김신열 자매가 18년 동안 신부에게 성추행을 당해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주 교구청에 200페이지 넘는 내용을 제출했지만 덮어버렸다라고 그래요. 권력 앞에서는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또 그림을 보시면 대학생 단체가 명동 성당서 종북사제단 신부들을 규탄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자, 친북 좌익 사제들이 교포사회까지 분열시켜서 갈등과 대립을 조장하고 있고, 그래서 남한패, 북한패로 이민사회도 나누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자체 통계에 의하면 가톨릭 교회를 떠난 사람은 463만 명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가톨릭 교회를 떠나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데, 자, 여기까지만 보내온 거 대충 요약해서 여러분에게 좀 소개해 드렸어요. 그럼 개신교회는 어떤가? 예, 개신교회에도 역시 배척운동이 일어나고 있는데, 한기총은 종교 집단이 아니라 정치적인 이익 집단이라는 것을 배척하는 그런 운동인데, 첫째, 신사참배와 군사 물자 지원 등 친일 행위를 한 장로교에 뿌리를 둔 이적 단체라는 거예요. 옛날에 신사참배했죠. 그리고 교회가 일본에 모든 물자를 제공했고, 그리고 그 목회자들도 근로 활동을 직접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신사 참배에 동참하기도 했고요. 장로교회의 히스토리, 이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장로교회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교단이 다 가입을 했죠.
그래서 다 절을 합니다. 목회자들이. 그리고 총회에서 그렇게 가결하게 됩니다. 예, 신사 참배는 우상숭배 아니다 라고. 그러나 성경에는 분명히 우상숭배라고, 예, 다른 곳에 절하지 말라라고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찬란한 그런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지만, 그런데 처음 출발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평양 대부흥운동 이런 것들이 일어나면서 엄청난 정말 파도와 같이 전국을 덮는 그런 복음의 그런 복음화가 이루어지지만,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배교 운동이 또한 전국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봅니다. 그러나 그때 정말 한경직 목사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최전방에 서서 그 바로 신사참배 운동에 참여했던 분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그 평생을 아무도 모르게 혼자 간직하고 있다가 나중에 아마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자기가 실토했던 것으로 압니다. 자기는 그 내면에 그런 무거운 짐을 가지고 살았었더라고. 예, 그래서 대부분의 한국의 중요한 총회장들 다 신사참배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아버지가 자랑스러운 것이 바로 그렇게 일본 군사 순사라고 그랬잖아요. 순경들한테 매를 맞으면서 뼈가 으스러지면서도 끝까지 절하지 않았다는 거. 그 신앙의 유산을 저도 또 여러분도 함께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로 이적 행위를 하고 있고 배교 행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교단을 결집한 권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에 개입해서 금권, 선거, 세습 등 각종 부패의 온상이다. 교회도 예외할 기독교회, 예, 가톨릭 교회를 반대해서 나온 곳이 개신교회입니다. 그런데 개신교회도 이렇게 부패의 온상이 되었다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최근 10년간 소속 목회자 12,000명이 살인, 성폭력, 사기 등의 유죄 판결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돈벌이를 위한 인권 유린, 강제 개종 사업을 부추긴 집단으로 그렇게 고발당하고 있어요. 사적 이익을 위해서 타교단 및 종교를 배척하고 분열하고 조장한다. 이렇게 짧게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 하나 보고 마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여기에 분명히 거짓 선지자와 미혹하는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쉽게 진리에 서서 말씀 위에 서 있다면 미혹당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런 시대적인 일어나는 배교 운동을 바라보면서 주의 오실 때가 임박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마라나타, 주여 속히 오시옵소서. 성도의 억울함을 신원하여 주시옵고, 우리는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는 때, 미혹을 당할 수도 있는 때에 말씀 붙들고 걸어갈 때에 미혹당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는다라고 했습니다. 주에 대한 사랑이 식지 아니하도록 늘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